나는 참 선동당하기 쉬운 사람이었다. 어릴 적 가짜뉴스, 괴담, 연예인 뒷소문 등이 진짜라고 믿었고 몇 날 며칠을 과몰입에 시달렸다. 지금 생각하면 참 능지가 떨어지는 짓이었던 것 같다. 가족에게 그다지 기대지 못했기 때문에 결핍을 채우는 과정 중에서 이런 허위 사실들로 도파민을 채우고 이런 어그로 끄는 이야기들은 초중생까지는 친구를 사귈 수 있는 수단이었기 때문에 더 몰입했던 것 같다. 잘 알지도 못하면서 정치적 뉴스, 사회면 기사들을 전부 믿고 아는 체하며 친구들에게 설파했다. 내가 이렇게 친구들에게 얘기하는 만큼 나도 친구들의 이야기를 많이 믿었다. 친구들은 주로 살인사건, 도시괴담에 대해 더 부정적이고 극단적으로 이야기를 왜곡해 이야기했고 나는 그런 큰 자극에 더 큰 자극으로 떠들어댔다. 애들은 미신이나 엽기적인 사건을 진짜라고 믿는다는 건 어느 정도 보편적인 특징이지만 나는 내가 받아들이는 정보가 사실인지 아닌지 검증할 만한 어른이 주변에 많지 않았기 때문에 나보다 더 순수하고 잘 믿는 성격의 애들이 있으면 신나서 더 아는 체를 했다. 이런 특성이 중2병이 터지고 나서 더욱 심해졌다. 나는 이런저런 골치 아픈 가정사를 겪으며 가족에게 의지하지 못하고 학교 일이나 가정의 일에 풍파를 그대로 다 맞으며 뼈가 시린 듯한 상처를 겪으며 중학생 시절을 보냈다. 그러던 중 어릴 때 다니던 교회에서 여러 친구들을 만나며 청소년 성경학교 등 종교에 심취하게 되었다. 종교는 사람을 건전한 삶을 지향하고 인생의 목표의식을 세워주는 역할을 하지만 나처럼 가정이라는 기반이 명확히 세워지지 않은 중학생 정도의 나이의 애들은 과몰입의 엑셀을 밟을 수 있는 기폭제가 될 가능성이 있다. 당시에는 몰랐지만 내가 종교에 휩쓸리기 쉬운 상태였음을 이제야 깨닫는다. 다행히 성경학교나 새로 옮긴 교회가 이단이나 사이비 집단은 아니었지만 성경과 하나님이라는 존재에 마음을 전부 쓰도록 격려하는 분위기였기 때문에 나는 내가 의지해야 할 대상이 가족보다는 하나님이라는 판단을 하게 되었다. 그리고 영화 밀양에서의 주인공처럼 기도를 하다가 뜨거운 눈물을 흘리게 되었다. 뜨거운 눈물이 흐른 것은 내가 혹시 기독교에서 말하는 영접의 경험을 하게 된 것이 아닐까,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손길을 내어주신 것이 아닐까 기댈 어른이나 형제가 없는 나로서 그 믿음이 깊이 파고들었다. 매번 교회 친구들과 예배를 가면서 성경 구절을 나보다 더 잘 외우는 친구, 방언 기도를 하게 된 친구, 가족들이 교회 집사님 혹은 목사님인 친구들에게 경쟁심을 느끼며 나에게 의지할 곳이 되는 신의 존재에 더 가까워지기 위해 열심히 성경책을 폈다. 성경을 읽는 동안 잠이 오는 것은 사탄이 나를 현혹시키는 것이라 믿고 기도를 했고, 부흥회 같은 행사가 있으면 더 처절하게 오랫동안 기도를 하는 사람이 신에게 간절한 사람처럼 보였기에 방언기도 같은 것도 열심히 따라했다. 눈을 감고 기도를 하는 중에 떠오르는 이미지는 마치 예수님이 예언의 은혜를 받는 것처럼 나 또한 앞으로의 인생에 대한 어떤 예언이 아닐까 하는 망상도 심해져갔다. 학교 일이나 가정의 일이 심각해지는 날이면 성경책을 무작위로 펼쳐서 나오는 구절이 신이 나에게 하는 말처럼 받아들여졌고, 기독교라는 종교를 배척하는 국가의 국민들은 안타까운 사람들이므로 나는 그 나라를 위해 열심히 기도했다.
학교에서 불교를 믿는 친구들, 종교가 없는 친구들 역시 불쌍한 애들이라고 생각해 속으로 기도를 했다. 깜빡하고 식사 전 기도를 안 하는 것은 죄이기에 그날 밤 기도를 시간체화하는 것으로 나름의 회개를 했다. 나는 이렇게 열심히 기도를 했으나 하나님은 늘 이해할 수 없는 방식으로 날 시험했다. 우리 집에 가세가 기울 때, 가정의 파탄을 직면할 때, 제일 소중한 친구가 나를 떠나갔을 때 나는 더더욱 하나님을 이해할 수 없었다. 하나님은 언제나 나를 사랑한다면서, 나를 지켜주신다면서, 내 머리카락 개수도 알고 있을 만큼 나의 전부를 알고 지켜보고 있다면서 어떻게 나를 사랑한다는 존재가 나를 이렇게 힘들게 하나. 혹시 저 위에 하늘에서 나를 비웃고 있지는 않은가. 그렇다면 나는 마치 채찍질을 당하면서 실실 웃고 있는 노예처럼 내가 하나님이라는 신에게 인생이라는 것을 볼모로 착취와 혹사를 당하고 있는 게 아닐까. 가슴이 서늘해지고 머리통이 터져버릴 것만 같이 분노가 일었다. 그동안 열심히 성경 공부를 하던 공책을 찢어 말겨버리고 교회를 같이 다니던 친구들의 연락처를 지웠다. 일주일 뒤 교회 선생님에게 전화가 왔지만 받지 않았다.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며 가운데 손가락을 들었다. 그러나 성경책을 찢는 것만큼은 이상하게 손이 가지 않았다. 어릴 때부터 하나님이라는 존재가 당연히 있을 거라고 생각해왔고 배반은 당했을지언정 존재 자체는 어쩐지 부정하기에 참 큰 용기가 필요했던 것일까? 눈으로는 꼴보기 싫은 성경책이었으나 어쩐지 본능적으로 손이 가지 않았다. 이것에 자존심이 상해 몇 번을 버리자고 되뇌었지만 육체가 거부하는 느낌이었다. 북한에서 신처럼 떠받드는 김정은에게 세뇌를 당한 사람들도 이런 마음일까? 고전 성경책, 청소년 성경책, 쉽게 이해하는 성경책 등 종류별로 모아 종이류 폐기물 버리는 곳에 고이 버려두고 집으로 돌아왔다. 뒤늦게 눈물이 핑 돌았다. 내가 기댈 곳이라고는 친구나 가족 혹은 의지할 만한 어른도 아닌 그저 허상에 불과한 신이라는 존재밖에는 없었다는 것. 정상적인 애들은 밖에서 친구들과 떡볶이를 사 먹을 시간에 방에 갇혀서는 존재하는, 존재해야만 하는 신에게 제발 좀 평화를 달라고 빌었던 내 모습에 동정심이 들었다. 자기 연민에 깊이 빠져들고 한참을 침대 밖으로 빠져나오지 않았다. 믿을 것은 나뿐이라는 것, 의지할 곳도 하나라는 것. 나는 망상처럼 하나님과 예수의 존재를 믿었던 모자란 사람이었다는 것. 더 이상 성경책이 자리하지 않는 비어진 책상의 한켠에 새로 산 공책을 하나 두었다. 이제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다는 말로 시작되는 나름 비장한 일기장이었다. 30을 넘긴 나는 여전히 종교가 없다. 선과 악의 개념도 어쩌면 사람들이 만들어낸 것일지도 모른다고 생각한다. 세대를 거쳐갈수록 선과 악, 그리고 상식이라는 것의 정의가 조금씩 계속 바뀌어 왔기 때문이다. 불꽃처럼 일순간에 불타고 일순간에 사라지는 것이 한 사람의 인생인데 이제는 그저 편하게 살고 싶다. 인생이 외로움을 견디는 일에 불과하다면 고통을 그대로 이겨내고 싶지도 불편을 애써서 극복하기보다 흘러가는 대로 흘러가고 싶다. 거센 물살을 역행하려 애쓰고 진리를 깨닫는 것보다 나에게 중요한 건 조금이라도 편하게 사는 것이다.
이제라도 내가 이렇게 생각이 바뀌게 되어 다행이다. 기독교 자체가 나쁜 것은 아니다. 만약 기독교와 같이 신의 존재를 믿고 나와는 반대되게 마음의 평안만을 얻었다면 그건 그 사람에게 큰 도움이 되는 존재일 것이다. 나 또한 배반을 당했다고 느끼기 이전까지는 진심으로 위로를 받는 기분을 전까지 느껴왔다. 내가 말하고 싶은 건 그저 어떤 유형의 신이든 한 사람의 인생을 책임져준다거나 온전히 자애를 베푼다는 개념은 사는 것 자체의 고통을 느끼는 힘든 사람들에게는 오히려 더 큰 상처로 다가올 수 있는 점이 위험할 수도 있다는 것이다. 사람이 가장 큰 고통을 느끼는 때는 다름 아닌 희망을 품다가 배신을 당한 것이라고 생각한다. 영화 쇼생크 탈출의 대사 한 줄처럼 희망은 누군가에게 위험한 것이 될 수도 있다. 특히 나 자신을 혐오하고 연민하기를 반복했던 나에게는 의지할 곳이 생겼다라는 희망이 아주 잔인하게 내 가슴을 난도질 당한 상태로 만들었다. 그렇지만 그건 종교가 아니라 사람이었어도 마찬가지였을 것이다. 성경과 교회라는 공간, 예배라는 행위 자체가 잘못되었다기보다는 그것을 받아들이는 이의 상태가 중요하다고 생각한다. 나에겐 준비되지 않은 채로 번지점프를 한 것과 같은 경험으로 남았지만 어떤 종교였어도 나에겐 똑같았을 것이다. 삶의 고통과 해결되지 않는 불안함, 온갖 골머리 아픈 생각들로 가득한 내 머릿속에 잠시라도 숨통이 트이고 싶어 시작한 유튜브 채널에서 벌써부터 응원과 용기를 가져다 주시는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표한다. 이렇게 마구잡이로 휘갈겨 쓰는 일기장 같은 영상에 따뜻한 댓글을 써주셔서 참 감사하다. 앞으로도 마음이 고통스러울 때마다 영상으로 남기고 많은 분들과 소통하고 싶다.